무더웠던 여름이 끝나고 선선한 가을이 왔습니다. 보통 날씨가 추워지면 대작 게임들이 쏟아지기 때문에 가을은 게이머들을 위한 계절이기도 한데요. 근데 이 타이밍에 한 업체로부터 숙제 제안을 받았습니다. 피씨를 사랑하는 공돌이들의 미소녀이자 아이돌이신 그분 리사수 누님의 활약으로 경쟁이 치열한 CPU 시장에서 눈부신 성과를 내고 있는 AMD의 CPU 라이젠 버미어 시리즈에 대한 숙제 말이죠. 갑자기 이렇게 뜬금없이 이런 굴지의 회사에서 왜 콘솔 게임 전문 유튜버에게 CPU 광고를 맡기는 걸까? 뭐 무슨 생각인지는 대충 알겠습니다. 제가 신작 소개에 강하니까 앞으로 나올 두 개의 대형 타이틀 핵앤슬래시 명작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과 배틀필드 이공사이의 출시에 맞춰 이제 슬슬 업그레이드를 하긴 해야 하는데, 이런 고민에 빠진 피씨 유저들의 지갑을 한번 제대로 노려보겠다는 심산이겠죠. 하지만 아무리 광고라고 해도 직접 써보지 않은 제품들을 홍보할 순 없는 법. 저 스스로도 라이젠 오천구백 엑스를 이미 사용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 출시가 될 두 개의 대작 게임들을 분석하며 해당 게임들을 하는 데 있어 왜 라이젠 오천 시리즈 같은 좋은 성능을 가진 씨피유가 필요한지 이야기를 풀어볼까 하니, 여러분의 게임 라이프를 쾌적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싶다면 채널 고정 right now! 라이젠 오천 시리즈는 경쟁사 씨피유에 비해 과연 얼마나 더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을까? 우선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과 배틀필드 이공사이는 아직 발매가 되지 않았으니 당연히 직접 성능 테스트를 해볼 순 없고, 경쟁사 씨피유와의 직접적인 성능 비교는 현재 나와 있는 세계의 주류 게임을 통해 확인해볼까요? 첫 번째는 롤드컵이라고 불리는 전세계 최대 규모의 e스포츠 대회를 개최하며 스타크래프트의 뒤를 이어 한국의 민속놀이가 되어가고 있는 리그 오브 레전드. 두 번째는 국내 게임 개발사 크래프톤이 만들었고 배틀로얄 장르의 세계적인 유행을 이끌었던 배틀그라운드. 마지막은 디아블로와 동일한 쿼터뷰 형태의 알피지이자 화려한 연출과 개념 있는 운영으로 최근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로스트아크. 이 게임들로 실제 성능을 테스트했을 때 오천 시리즈의 메인스트림에 해당하는 오천육백 엑스는 그래프에서처럼 경쟁사 비교 제품 대비 모두 성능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물론 게임마다 어느 정도 성능 차이가 존재하지만 라이젠 오천육백 엑스가 해당 게임들 모두에서 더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제부터 소개할 두 개의 대작 게임에서도 경쟁사 씨피유보다 더 좋은 성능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 먼저 소개할 게임은 배틀필드 이공사이입니다. 이번 작은 기후이변으로 전세계 국가체계가 무너진 상황 속에서 마지막으로 남은 초강대국 미국과 러시아 사이의 전쟁 위기가 고조되는 가운데 이천사십이 년의 암울한 근미래를 배경으로 삼았는데요. 게임에선 카타르, 인도, 남극, 싱가포르, 프랑스 등 전세계의 다양한 지역을 배경으로 전투가 벌어지며 특히 한국에선 송도 신도시가 전투지역에 포함되면서 국내 게이머들 사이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넣었어 하는 모드이죠. 배틀필드 천구백사십이, 배틀필드 배드 컴퍼니 투, 배틀필드 쓰리를 재해석한 배틀필드 이공사이 포털을 추가하여 단순 기대를 넘어 각 게임의 향기까지 풍기고 있습니다.
이 포털 모드는 일종의 스타크래프트 유저 맵과 같은 형태라서 고정된 맵을 빼면 자유롭게 앞서 언급한 게임들의 특징을 불러와 마음껏 싸우는 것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한편 배틀필드의 특징이라면 오 대 오 또는 육 대 육 같은 소규모의 전투가 아닌 하나의 거대한 맵에 수십 명의 인원을 집어넣고 마치 진짜 전쟁을 체험하듯 대규모 전투를 경험할 수 있는 게 배틀필드의 가장 큰 매력인데요. 지금까지 최대 육십사 인 전투를 제공하던 것과 다르게 이공사이부터는 그 두 배인 백이십팔 인 전투를 제공한다고 하며, 이렇게 전투의 규모가 커지게 되면 게임을 돌리는 피씨의 성능 또한 당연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좋은 피씨를 가지고 있다면 높은 프레임에서 게임을 즐길 수가 있고, 프레임이 높을수록 기민한 반응을 가능케 해주기 때문에 백이십팔 명분의 총탄이 난무하는 지옥같은 전쟁터에서 더 정확하게 적의 뚝배기에 총알을 박아넣을 수가 있죠. 그리고 보통 게임의 성능을 결정짓는데 지피유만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겠지만 상황에 따라서 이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보통 게임을 할 때 육십 프레임 유지가 목적이라면 솔직히 그렇게 뛰어난 씨피유는 필요 없지만 배틀필드 같은 에프피에스에서 제대로 된 실력을 발휘하고 싶다면 높은 프레임은 너무 중요하고, FPS 유저들 사이에서 거의 기본처럼 취급되는 백이십 프레임이나 이백사십 프레임 같은 높은 프레임을 유지하기 위해선 병목 현상으로 인해 GPU 성능 못지않게 CPU 성능 역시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멀티플레이에서 높은 프레임을 온전히 뽑기 위해선 앞서 테스트에서 확인한 것처럼 라이젠 오천 시리즈와 같은 성능이 좋은 씨피유가 필요해지죠. 다음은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입니다. 이 게임은 지금으로부터 이십 년 전 국내 피씨방을 중심으로 인기몰이를 했던 디아블로 투를 리마스터한 작품이고, 게임의 근본적인 부분까지 뜯어고친 리메이크가 아닌 리마스터라서 외형적인 부분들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과거 답답했던 사 대 삼 스케일에서 벗어나 십육 대 구 이상의 와이드 화면으로 변경되었고, 방어구에 따라 바뀌는 캐릭터의 외형 역시 더 세밀하게 구현되었으며, 몬스터가 스폰되는 비율이나 아이템의 드롭, 게임의 난이도처럼 게임 밸런스와 관련된 부분들은 그대로 살려 원작의 느낌을 온전히 계승했다고 하네요. 그동안 부족하다는 말이 많았던 창고칸을 늘렸다던가 장비로 강화시킨 캐릭터의 스탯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새로운 시스템의 추가와 한국어 음성 더빙의 추가 등
난 트리스트럼에 닥친 비극을 막지 못했다네.
편의성 위주로 게임을 보강했다고 합니다. 최근에 열린 오픈 베타에선 명작 게임답게 잘 나왔다는 평가도 있지만 오래된 게임을 리마스터한 만큼 최근 게이머들에게 있어선 호불호가 될 수 있는 불편하고 답답한 요소도 있기 때문에 원작 팬이라면 반갑게 이 게임을 즐겨보겠지만 한 번도 디아블로를 해보지 않았다면 실제 출시 후의 평가를 보고 해도 늦지 않을 것 같네요. 아무튼 사실 이 게임은 앞서 소개한 배틀필드 이공사이와 비교해 요구하는 피씨 사양이 그렇게 높지 않고 요즘 나오는 여타 쓰리디 게임과는 달리 애초에 육십 프레임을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언뜻 보기에는 그리 좋은 씨피유를 사용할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게임의 특성을 고려하면 이야기가 달라지는데요. 디아블로는 알피지 장르이며 그 중에서도 아이템 파밍, 즉 노가다에 특화된 게임이라서 다른 게임들처럼 엔딩을 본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후에도 더 강한 장비를 맞추기 위해 노가다를 요구하는 지루함도 함께 동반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보통 노가다를 할 땐 가만히 앉아서 게임만 하는 경우는 많지 않죠. 때론 효율적인 플레이를 위해 공략도 찾아보고 졸음을 쫓기 위해 신나는 음악을 틀어놓기도 하고 심지어는 영화를 틀어놓고 플레이하는 경우도 있죠. 쉽게 말해 노가다 게임에서 딴짓을 하는 건 게이머의 기본 소양이라고 할까? 이렇듯 하나의 피씨에서 게임을 하며 여러 작업들을 동시에 처리하기 위해선 당연하지만 좋은 성능을 가진 씨피유일수록 쾌적한 환경을 제공해주고 디아블로투는 배틀필드 이공사이와는 다른 능력을 요구하지만 어떤 상황에서든 높은 성능을 제공하는 라이젠 오천 시리즈와 같은 씨피유를 활용한다면 디아블로투 레저렉션에서도 만족스러운 경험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사실 AMD로부터 이번 광고 제안을 받기 전에 최근 포케이 영상 편집이 많아지면서 큰마음 먹고 수냉 쿨러까지 더해 무려 백만 원을 쏟아부어 라이젠 오천구백 엑스로 업그레이드 했는데, 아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차라리 AMD로부터 좀 싸게 CPU 좀 지원받을 걸 그랬나? 아 아쉽네. 참고로 오천구백 엑스는 영상 작업 때문에 구입한 하이엔드 제품이라 가격이 부담스러우면 오천육백 엑스나 오천팔백 엑스를 사용해도 충분합니다. 게임의 포케이 영상 편집까지 할 게 아니라면요. 아무튼 직접 고성능 씨피유를 사용해본 소감은 완전히 신세계를 경험하는 느낌이었어요. 이전까지 버벅대던 포케이 영상 편집이 거짓말처럼 스무스하게 이루어지고 기존엔 편집 완료 후 인코딩을 걸어놓으면 씨피유를 거의 백 퍼센트까지 사용해서 다른 작업을 할 수 없었는데 이젠 CPU 성능에 여유가 생겨 인코딩 중에도 다른 작업을 할 수 있게 되었고 라이브 방송을 할 때도 CPU 자원이 남아서 쾌적한 방송까지 가능해졌죠. 사실 오래전부터 AMD를 선호했고 그 이유는 작업에 큰 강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었는데 라이젠 오천 시리즈가 나오면서 이젠 게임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 작업에서만 큰 장점을 두고 있다는 말도 옛말이 된 것 같네요. 또 타사 제품 대비 전성비도 라이젠 오천 시리즈가 더 뛰어난 것도 무시할 수 없는 장점이고요. 그렇기에 게임 라이프는 물론 작업 영역에서도 만족할 만한 경험을 얻고 싶다면 AMD 라이젠 오천 시리즈를 기억해두세요. 이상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